네, 현재 지금 김포 장기동 한강 센트럴자이 지금 34평을 보유 중에 있는데요.
네네.
네, 이번에 상계 2구역 재개발 매물을 지금 구입했어요.
네.
예, 지금 이 경우에 지금 일시적 2주택 지금 양도세 혜택을 받고 싶은데 이 경우에도 3년 안에만 처분하면 되는지, 그다음에 지금 김포 아파트가 지금까지 안 오르고 있었는데 이제 조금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네. 아, 김포요.
그래서 예, 어떻게 계속 가져가도 될지 그 전망이 궁금해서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제가 만약에 시청자분 입장이라도,
네.
네네.
아니, 지금까지 안 오르다가, 예?
네.
<laughs>
아니, 정부가 대책 이렇게 내놓다. 근데
네네.
네.
이제 오르는데 또 정책을 내놨어요, 김포는. 자, 이럴 때 김포분들이 많이 이거 좀 걱정을 하실 것 같은데 우리 전문가님 이 조언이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김포분들은요.
네.
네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3개 2구역에 지금 올해 이제 잔금 치를 게 하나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김포에 집을 갖고 계시니까 그러면 잔금을 치르는 잔금일 기준으로 등기가 나던 잔금일 기준으로 해서 3년 안에 기존 주택을 매각을 하게 되면 양도세는 감면을 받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김포에 지금 있는 아파트는 잘 보시면 그동안 잘 안 오르고 있다가 요즘 최근에 좀 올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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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른 이유는 지금 서울 쪽에 84 정책 나오면서 부동산 3법, 임대차 3법에 의해서 주택을 구할 수 없는 구조.
네.
그러니까 전월세 시장에 있는 분들이 집을 살 수밖에 없는 구조로 지금 바뀌어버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에 집은 없고 서울에 계속 있기는 부담 가고 그렇다고 서울에 집을 살 수는 없고 그래서 영끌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네.
그래서 20대, 30대들 막 영혼까지 끌어가지고 서울에서 전세 보증금을 빼서 아니면 월세 보증금을 빼서 이쪽으로 좀 많이 나온 이런 구조다 이렇게 볼 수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빼서, 아,
아,
있고요.
네.
그래서 요 근래에 조금 김포가 좀 가격대가 올랐고 또 한 가지는 김포에 어떤 교통 호재가 있을 것이다.
네.
뭐 여러 가지 요건에 의해서 잠깐 올랐는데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김포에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가지고 있는 집 있잖아요.
네. 네.
이 집 바로 밑에 보시면 지금 임야산들, 지금 논밭, 임야산들 이렇게 있는 데가 지적 경계면을 제가 한번 살짝 눌러드리면 이게 전부 다 칼라가 딱 들어가죠.
네.
색깔이 딱 입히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가지고 있는 이 아파트 밑으로 이렇게 많은 주택들이 쏟아지는 시장이다, 이게 전부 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이 상계동 쪽에 아파트를 하나 추가 매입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 시청자님은 3년이라는 시간을 벌었지만 저는 올해 정도 이 아파트를 좀 정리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아, 아, 네.
올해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저는 이 집을 팔 수 있는 기회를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좀 끌어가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만약에 지금 못 팔고 내년이나 내후년에 올라도 조금 더 오를 것 같고요.
아,
그 오른 차익을 보기 위해서 계속 머무르다 보면 까딱 잘못하게 되면 1가구 2주택자로 계속 가면서 양도세도 감면 못 받는 이런 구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리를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네. 아, 네.
실제로 그 바로 밑쪽으로 이렇게 논밭들에 지금 아파트가 들어가는데 입주 시기가 본격적으로 내년부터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내년, 내후년, 2020, 늦어도 2024년도까지는 이 일대의 아파트의 입주 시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아, 음,
아,
실제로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GTX D노선까지 논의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교통 호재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살짝 빠져져 있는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이거 가지고 있는 거는 3년 되셨다고 했으니까 실제로 분양 받으셨거나 혹은 입주 시기에 사가지고 이렇게 갖고 계신 아파트거든요.
네.
그래서 2013년, 2007년도에 입주가 이루어지는 이런 아파트 형태고 세대수도 거의 뭐 4,000세대에 가까운 굉장히 많은 세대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이 4,000세대 조금 안 되는데요.
네.
아무튼 이 밑쪽에 내년부터 쏟아지는 공급량이
네.
공급량.
굉장히 많다. 그것도 분양 물량이 아닌 실입주 시장으로 쏟아지는 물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이 3년 끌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요.
음,
2001년, 2021년, 2022년, 2023년도까지 쏟아지는 물량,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3년 후에 어떤 매도 타이밍을 잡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
어렵죠. 네.
네.
시청자님은 미련 없이 이걸로 좀 정리하시는 게 맞고요.
아.
그래서 딱 시기도 맞는 것 같아요. 뭐 곧 있으면 이제 잔금 치르는 이 지역에 들어가셔가지고 자리 잡고 오래오래 행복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